안녕하세요. 8월 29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같이 읽으실 말씀은 에스겔 36장에서 39장까지입니다. 그 중에서 37장 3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, 주께서 아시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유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고 회복될 것을 여러 환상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읽은 본문이 대표적인데요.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그를 데려가셨죠. 얼마나 마른 뼈들이 많은지, 그리고 그 뼈들이 바싹 말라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물어보시는 거죠. 인자야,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? 여러분, 우리가 그런 질문을 받는다면 어떤 대답이 가능할까요? 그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고 물으실 때 답이 두 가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하나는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, 이건 불가능하겠습니다. 이게 첫 번째 대답이겠죠. 그러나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려해서 대답한다면 하나님께서 살리시면 살리지 못할 게 없죠. 그래서 하나님 가능합니다. 이렇게 두 가지 대답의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살 수 없다고도 대답할 수 있고 살 수 있다고도 대답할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에스겔은 뭐라고 대답했나요? 에스겔은 제3의 대답을 했어요. 그 제3의 대답은 주께서 아시나이다, 이렇게 대답한 것이에요. 인간의 무능함을 생각해보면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은 불가능한 거고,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생각하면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는 건데 왜 그는 제3의 대답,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을까요? 여러분, 여기서 우리는 대단히 중요한 진리 하나를 깨닫습니다. 그 뼈가 살아 일어나고 살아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문제라는 겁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살리시지 못할 리가 없죠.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살리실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? <laughs> 살리실 수 있지만 난 살리고 싶지 않다. 그러면 살아날 수 없는 겁니다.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에 달려 있어요. 하나님께서 이 마른 뼈들을 살리고 싶다. 내가 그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긴다. 그러면 살아나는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이 닫히시고 나는 살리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전능하셔도 그 뼈들은 살아날 수 없을 것입니다.
결국 여러분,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온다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더 근원적으로 말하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가지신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런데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그 기본이 사랑의 마음이죠. 예레미야 29장 11절을 다시 읽어드립니다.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. 아멘. 참으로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우리를 일으키시려고 합니다. 우리를 고치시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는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. 그런데 그 마음에 사랑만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은 또 하실 수 있는 능력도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. 자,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 마음에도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? 우리는 능력이 있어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마음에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입니다. 비록 능력이 부족하더라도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받으실 것입니다. 과부의 두 렙돈 헌금도 받으시는, 그녀의 사랑을 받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80주년 기념행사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선 중요한 건 우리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인 것입니다. 이 놀라운 진리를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의 사랑을 받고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골짜기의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는지의 여부는 하나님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에 달려 있었음을 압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이실지라도 저희들 <coughs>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저희들은 구원받을 수 없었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심으로 저희들이 구원을 입었습니다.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제 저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